와, 여름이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방학! 엄마, 아빠, 우리 어디 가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산으로 갈까요? 어딜 가든 특급으로 신나게 놀 거예요. 출발이다! 차로 한참을 달리다 보니 갑자기 공포영화처럼 오싹해졌어요. 아, 잠깐! 집에 에어컨을 켜놓고 왔어요. 헐, 대략 낭패. 자, 그럼 지금부터 이런 사고를 방지하고 부담 없이 신나게 즐기는 일석이조 친환경 여름휴가 보내는 방법을 알아보아요. 고고싱! 일단 출발 전엔 안 쓰는 플러그를 뽑아놓는 걸 까먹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잘 모르고 있지만 플러그를 빼기 전까지 전기 흡혈귀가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전기를 빨아먹고 있거든요. 인터넷 모뎀, 셋톱박스, 에어컨. 티끌 모아 태산 아시죠? 비록 적은 양이지만 계속 모이게 되면 상당한 자원이 낭비돼요. 피 같은 돈이 줄줄 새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렌터카 대신 전기차를 대여하면 돈도 아끼고 환경도 살릴 수 있고요. 가족끼리 낭만적인 기차 여행도 강추 강추! 그래도 꼭 자동차를 가지고 가야 한다면 경제속도 아시죠? 운전도 덜 피곤하고 기름값도 무지무지 아낄 수 있답니다. 물론 휴가에서 맛있는 음식 빠질 수 없죠. 하지만 장을 볼 때는 고기랑 과일은 먹을 만큼만 사야 해요. 안 그러면 뱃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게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짜잔! 비닐봉지 대신 친환경 에코 가방. 이건 말 안 해도 잘 알고 계시죠? 또 종이컵, 일회용 접시, 나무젓가락은 쓰지 않도록 해요. 한 번 쓰고 버리는데 이것들이 다시 자원이 되려면 최소 이십 년에서 백 년이 걸린대요. 뿐만 아니라 휴가 중에도 물을 아껴 써야 해요. 모두가 함께 쓰는 물. 아껴 쓰지 않으면 누군가 대략 난감한 상황이 될지도 몰라요. 놀러 왔으니까 신나게 뛰어야죠? 안 돼요. 뛰거나 시끄럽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캠핑장에서도 숙소에서도 기본 예절은 필수랍니다.
우리 엄마 아빠 시원해 보이죠? 저렇게 시원하게 입으면 에너지도 아끼고 환경도 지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멋진 휴가를 정리해야죠. 그래야 특급 칭찬을 들을 수 있어요. 어때요? 가족과 함께 추억도 만들고 환경도 살리는 방법 아주 간단하고 정말 쉽죠? 자, 이제 떠나볼까요? 친환경 여름휴가! 아자아자 파이팅!